아, 네, 여러분. 오늘도 산림기술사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백삼십칠 회 시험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더위가 다소 좀 이제 수그러지는 경향이 있는데, 어, 그래도 더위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음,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되는 이유 일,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되는 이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되는 이유 일에서는 어, 기술적인 측면, 어, 그리고 방제하는 과정에서의 나타나는 현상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어, 이유를 설명했는데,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좀 정책적인 면, 정책적인 면을 갖다가 확산되는 이유, 확대되는 이유를 정책적인 면으로 한번 어, 답안 큰 제목을 구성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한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것을 다 쓴 다음에도 어, 이제 약 이 점 오 장 내지 논술에서 이 점 오 장 내지 어, 세 장을 써야 되는데, 삼 쪽을 써야 되는데 분량이 한 페이지 일 쪽이 좀 모자란 것 같다. 그럴 때는 나름, 어, 지금 이 시간에 들으시는, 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 대제목을 한 꼭지를 갖다가 또는 두 꼭지, 세 꼭지를 만들어야 되겠다. 음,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런 식으로 논술에서 문제가 출제되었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제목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어, 이 점 오 장을 썼다. 어, 두 장 반을 썼다. 또는 두 장을 썼다. 근데 나머지 또 한쪽을 더 채워야 되겠다. 스물두 줄을. 그럴 때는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대되는 이유 이렇게 팔 번에 가서 대제목을 달아주고, 어, 지금 영상에서 보여주시는 소제목 여섯 가지를 써서 나열을 하게 되면은 고득점을 받는다 이겁니다. 아, 제가 다 경험한 것이니까 믿고선 들어보시고, 어, 하십시오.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기술적인 문제, 뭐 유역관리가 구기림, 사유림이 안 된다라든가, 아, 그 천공수를 잘못한다든가, 빨주노초 파남보 색소를 잘못 집어넣는다든가, 어, 정확히 약제주사가 안 된다든가, 비병진 감염목 같은 것을 알뜰히 설계해서, 어, 넣을 수 없다든가, 고사목 같은 것을 제대로 다 못 넣는다든가, 설계 변경을 못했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에, 이유에 의해서, 기술적인 면에 의해서 어, 재선충병이 확대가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과연 정책적인 면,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대되는 이유 그래갖고선 여러분들이 논술에서 한 팔 번 대제목을 달아주고, 어, 이제 유약, 이제 보시는 영상에처럼 소제목을 여섯 가지 꼭지를 갖다가 써주게 되면 좋다 이겁니다. 어, 이것은 제 나름대로의 생각이었고, 또 제가, 어, 감리를 하면서 느낀 점, 어, 또 산림청 이런데 또, 어, 자문회의라든가 뭐 설계회의, 소나무재선충 뭐 이런 회의에 참석하고, 또 간담회 같은 거 참석하고, 또 담당 공무원들을 만나면서 어, 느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쓴 것이니까 정답은 아닐 수 있으나, 어, 가깝죠, 정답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 외에 알고 있는 지식이 있으면, 어, 더 써서, 어, 기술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재선충병이 확산되는 이유 이에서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예산의 부족입니다. 뭐 이제 예를 들어서 강원도 뭐 정선군에 갔는데, 정선군의 정선읍을 비롯해서 남면, 뭐 정선군 뭐 동면, 뭐 화암면, 뭐 이런 쪽에 골고루 단목이 발생했는데, 강원도청으로부터 또 산림청으로부터 내려온 예산이 부족해서 그 단목을 갖다가 벌채를 못하고, 그, 어, 병, 저 소나무 재선충이 걸린, 병이 걸린 나무, 주변의 나무를 좀 쌀, 좀 다 베야 되는데 예산이 없어서 못 베고, 일 년 더 가다 보니까 거기서 또 우화해서 또 다른 나무로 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어느 지자체나 가나 다 마찬가지로 힘들다고 하죠. 재선충 담당 공무원 팀장들이 담당자 예산을 산림청에서 안 줘요. 아, 도청에 예산이 없대요. 올해는 요거 우리 이십 헥타뿐이 안 내려와서요, 예산이. 그런 것입니다. 어, 산림청에서 전국의 예산을 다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예산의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다. 두 번째, 기관장의 관심 부족이라고 해봤습니다. 기관장의 관심 부족이라는 것은 뭐 어디 군수 뭐 이런 사람들이 소나무 재선충에 관심이 없다 그런 뜻보다는 어, 이제 선제적, 선제적 대응이 좀 결여가 됐다 이런 수, 이럴 수가 있습니다. 아, 지자체장, 군수, 시장 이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 업무 잡다한 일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중요한 일부터. 근데 재선충이라는 그런 업무가 그 지자체장 장 업무 중에서 일, 이, 삼 번에 들어갈 수가 없죠. 예. 도로를 내야 된다든가, 뭐 농민들 일자리 창출해야 된다, 공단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큰 업무가 많은데 재선충 같은 것이 우리가, 우리가 볼 때는, 임업인이 볼 때는 중요하지만 지자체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선제적 대응을 빠르게 하고, 그리고 어, 소나무 재선충이 만약에 경계 지역, 만약에 에, 제천이다 그러면 아, 원주 남부의 문막에서부터 불원 쪽으로 해서 급격히 확산돼서 제천 지역에, 즉 봉양 지역에 재선충이 들어왔다. 그렇게 되면 어, 봉양 지역에 들어왔게 되면은 이제 제천 시내 오게 돼 있다라고 제천 시내에도 어, 예찰 활동을 늘리고 이렇게 좀 선제적으로 어, 집행의 방어, 어, 예산 수립도 하고 예측을 하고 예산 수립하고 집행을 하고 이래서 방제를 해나가는 것을 선제적으로 지자체장들이 좀 앞서 나가야 된다, 이 뜻입니다. 세 번째, 피해 현황 조사, 방제 컨설팅 등을 어, 지원이 부족하다 이겁니다. 피해 현황 조사, 방제 컨설팅 등 지원이 부족하다. 이제 이런 조사를 한다든가 방제하는 방법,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국유림관리소, 지방산림청 또는 지자체 산림과 이런 데에서 그냥 예산을 주고 방제를 해, 방제 에, 구역에, 발생구역에 방제만 하지, 실질적으로 뭐 산림기술사라든가 또는 대학 교수, 또 국립산림과학원의 박사, 또 각도 산림환경연구소, 뭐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 뭐 이런 데도 굉장히 재선충을 잘하는 박사들이 많이, 많이 있죠. 논문도 쓸 수 있는 여력이 있고 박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퇴직, 퇴직한 공무원, 재선충을 잘하는 공무원들, 과장계장들, 또 현재 설계 감리 방제 실행자, 설계자, 감리자, 방제 실행자, 이런 분들한테 계속 순회, 예, 그리고 간담회 순회 교육을 실시해서 그 지식이 현장에 녹아나야 됩니다. 빠삭히 끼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좀 부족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산상의 문제로 또 바빠 죽겠는데 사무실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고 또 기술사들을 누구누구 초빙하려고 또 전화해야 되고 여러 가지 과학원의 교수를 올 수 있습니까? 뭐 팔월 십이일 날에 올 수 있나요? 힘들죠. 여러 가지 또 예산상의 문제 이런 것들 안 했는데 이런 것을 자주 해, 해서 공무원들도 지식과, 지식과 능력을 길러야 되고 예찰 방법, 조사 방법, 그리고 방제 방법도 점점 더 전문가들을 많이 양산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환경적 부정 요인을 설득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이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느 어느 지역에 이제 밤나무가 있다. 그런데 그 밤나무가 있는 지역에 소나무가 있다, 잣나무가 있다. 그래서 소, 소나무 재선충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어, 항공방제를 했는데 에, 우리 밤나무에 에, 에, 뭐라 할까요? 그 암수, 어, 접종이 안 돼가지고, 어, 수술이 피, 피, 피지 않아 갖고 소나무 재선충 황금방제를 하게 되면은 우리 밤나무가 안 된다, 뭐 대추나무가 안 된다, 그러니까 방제하지 말아라 그래갖고 어, 넓은 면적에 방제를 못할 때 이런 경우, 환경적인 경우, 또 어느 어느 지역에 가게 되면 부추 농사 많이 짓는데 소나무 재선충 약제 같은 걸 놓게 되면 어, 그 약재가 넘쳐 흘러갖고 땅속으로 와서 우리가 그 물을 갖다가 써서 어, 부추 농사 짓는데 뿌리게 되면 부추가 다 죽으니까 여기는 방제하지 말아라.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민원이 발생될 수가 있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엄청 많은 민원이 발생할 수 있죠. 어, 그래서 방제를 못하는 경우가 있고, 방제 방법을 약한 방제 방법을 하다 보니까 효과가 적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 사회적, 환경적, 어, 부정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종전환 확대 정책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제 수종전환이라는 거, 수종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법에 나와 있죠. 지침에 어느 어느 면적에 몇 헥타가 있, 있을 때 수종전환해야 되지, 너무, 어, 경한 지역에 수종전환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 백이니까 일 헥타, 이 헥타. 아, 그런 것도 이런, 그렇지만 이런 것도 과감하게 좀 면적을 넓혀서 수종전환, 밀도를 좀 낮아도 수종전환하는 그런 대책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여섯 번째는, 아, 교육할 때 이제 만약에 수소, 소나무 재선충병 확대 간부회의, 소나무 재선충병 확대 간담회 뭐라고 이제 땡땡 지방 산림청에도 제가 방문을 해서 알아보니까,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강원도다. 아, 그러면 강원도, 어, 뭐 무슨 지방청 관내에 있는, 어, 지자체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한 지역의 산림과장, 어, 병해충 담당 계장, 담당 공무원 이런 분들하고 어떻게 하면 뭐 경기도 동부에서 오는데 여기를 막을 수가 있는가, 홍천, 춘천, 횡성, 원주를 막을 수 있는가, 이런 대책. 또 강원도에서 홍천, 춘천, 음, 화천, 어, 철원, 원주, 횡성 이쪽에서 영동지방으로 어떻게 보면 평창, 깨끗한 평창 인제 지역으로, 어, 양구 지역으로 가지 않게 할 수가 있는가. 이제 이런 확대 간부회의 간담회 이런 거 할 때, 에, 소나무 재선충병이 걸리지 않은 지역의 에, 병해충 담당 공무원도 참석을 해서 교육을 해서 미리미리 발생하면은, 어, 지식을 알아서, 어, 대처하는 것보다 그 전에, 에, 자기네 관할 지역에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미리 이 병에 대한 지식과 이해와, 어, 방제 방법을 알고 있다가, 어, 곧바로 대처할 수 있게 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어, 땡땡지방산림청에서는 이렇게, 에, 확대 간부 회의를, 어, 간담회를 갖다가 실시해서, 어, 국유림관리소 또 지자체 직원들하고 소나무 재선충 교육 방제 방법 이런 것을 갖다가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한 이제 문제가 논술에 나왔을 때 이렇게 마지막에 대제목 팔 번 또는 구 번 정도를 해주고, 어, 소제목으로 일. 예산상의 부족 두 줄, 이. 기관장의 관심 부족 두 줄, 삼. 피해 현황 조사, 방제 컨설팅 등 지원 부족 두 줄, 사. 사회적 환경적 부정 요인 설득 부족 두 줄, 오. 수종전환 확대 정책 부족 두 줄, 육 번 교육 시 비발생지역 공무원도 참석시켜 사전교육 실시 두 줄. 이렇게 되면 벌써, 어, 여섯 개니까 이, 육, 십이. 대제목을, 대제목 여섯 개, 여섯 줄 들어갔죠. 벌써 두 줄씩이니까 여섯 꼭지니까는 어떻게 되면 이, 육, 십이, 열두 줄에다가 여섯 꼭지니까는 거의 한 장을 갖다가, 아, 대제목에서 쓸 수가 있으니까 남들보다, 어, 차별화 답안, 특별한 답안, 남들한테 경쟁력에서 이기는 그런 답안이 작성돼서, 어, 점수를 높게 받는다 이 뜻입니다. 아, 제가 이번에도, 어, 주절주절 제 나름대로의 지식, 또 공무원들 만나서 대화한 것, 어, 제가 또 산림청 직원들하고 또 관리소 직원들하고 지자체 산림과 직원들하고, 어, 일을 하면서, 어, 대화 속에서 느낀 점, 어, 이런 것들, 또 에스엔에스에서 본 점, 뭐 또 네이버에서 본 점, 또 산림청장님이 현장에 댕기면서 초도 순시, 또 이런 소나무 재선충 방제에 대해서 점검을 할 때 말씀하신 사항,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어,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이 답안에다가 더 추가를 해서 공부를, 어, 자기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서 백삼십칠 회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은, 음, 좀 답안을 풍성하게 정확하게 키워드를 써서 높은 점수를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